안녕하세요. 물감나라 부동산TV입니다. 오늘은 구도심지 아담한 개발지구 내 위치한 인천 도화동 상가주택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아파트와 오피스텔 그리고 상가주택 단지로 형성된 아담한 지역에 소규모 공원으로 둘러싸인 조용하고 편안한 주거 환경을 갖춘 지역, 주거와 상가 모두 안정적인 임대 수익 발생되는 위치에 있는 건물입니다. 인근 산업단지와 주변으로 계속되는 개발에 따라 구도심 속 신도시로 자리 잡을 수 있는 지역에 위치하여 계속되는 인구 증가에 따른 가치 상승도 예상되는 지역의 건물이기도 합니다. 대지 303.5제곱미터 면적에 건축면적 176.85제곱미터, 연면적 435.74제곱미터로 2021년도에 지상 3층으로 준공된 건물입니다. 제2종 일반 주거지역에 있으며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 용도는 주택 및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는 공시지가 제곱미터당 150만 8천원의 건물입니다. 매매가격은 15억 5천만원입니다. 1층은 2개의 상가로 임대 중이며 2층은 3룸 2개로 1개는 월세, 1개는 전세로 임대 중이며 3층은 주인 세대와 1.5룸으로 구성된 건물입니다. 주인 거주하며 보증금 2억 6천만원에 월 445만원 나오는 것으로 연수익 5,340만원 나오는 수익률 4.13%의 건물입니다. 전부 월세시는 월 600만원 이상 나오는 건물이라는 점과 넓은 대지의 신축급 건물이라는 점을 볼 때 거주하며 월세 받으실 분에게는 좋은 환경과 조건의 건물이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며 오늘 건물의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며 보다 좋은 매물로 보답드리고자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